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미니 PC가 그렇게 좋다는 소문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작고 가벼운 게 진짜 휴대성이 미쳤어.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에 16GB 램, 1TB SSD까지 완벽하게 갖춘 스펙이라니 이건 게임이든 업무든 다 처리 가능함. triple 4K 디스플레이 지원으로 화면도 빵빵하고 와이파이 6에 BT 5.2로 더 많은 네트워크 연결도 완전 편리함. 집에서도 밖에서도 언제든 꺼내 쓰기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FIREBAT AM02 미니 PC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AMD Ryzen 5 6600H 프로세서에 DDR5 16기가 램, 그리고 512기가 SSD라니 스펙이 완전 장난 아님. 이 작은 크기에서 이 정도 성능이 나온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딱이고 무선 연결은 와이파이 6와 BT 5.2로 최신식이라 더 좋아. 윈도우도 설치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음. 배송도 빠르고 팬 소음 빼면 너무 마음에 듦. 별 5개 주고 싶어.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GMKtec G3 미니 PC가 성능이 대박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작지만 강력한 4코어 인텔 N100 프로세서에 최대 16GB 메모리와 512GB SSD가 탑재되어 있어 모든 작업을 매끄럽게 처리함. dual HDMI 포트로 4K까지 지원되니 업무에도 여가에도 제격임. 와이파이 6와 BT 5.2A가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해서 온라인 경험도 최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공간 절약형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